안녕하십니까, 펀드리입니다. 비주얼브리핑 펀펀강의 오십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CCI 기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추세 반전형 지표이죠. 추세 반전형 지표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고요. Stochastic, 알에스아이, 알오씨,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씨씨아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modity Channel Index라는 그런 얘기인데요. 상품 가격 변동폭 지표, 이렇게 직역이 되겠습니다. 시세 흐름의 균형과 준용을 찾는 지표, 이렇게 교과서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요 말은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원래 상품 선물의 주기적인 흐름 파악을 목적으로 개발된 지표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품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주가 지수나 그런 데에도 이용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주가의 평균가가 자기 자신의 이동 평균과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표시하여서 추세의 강도와 방향을 파악해보는 그런 지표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격도와 유사한 개념이라고 그렇게 설명드리면 쉬울 것 같습니다. 지표값의 절대값이 클수록 방향성과 강도, 즉 추세가 강하고요. 작을수록 추세는 약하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고요. 영보다 클 때 상승 추세다, 영보다 작을 때 하락 추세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씨씨아이의 계산법에 대해서 한번 보겠는데요. 굉장히 복잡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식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 마이너스 엠을 나누기 D 곱하기 영 점 영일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엠 엔 디 요것을 무엇인지 한번 어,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온 M 같은 경우에는 고가, 저가, 종가의 평균, 즉 시가는 무시하고 금일의 고가, 저가, 종가 세 개를 어, 평균 내준 값, 그것을 M으로 씁니다. M에서 이 M을 소, 소문자 M을 빼주는데요. 이 소문자 M은 다름 아닌 대문자 M의 N일 동안의 단순 이동 평균값을 빼준 겁니다. 즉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자기 자신의 이동 평균과 얼마나 이격돼 있나, 그래서 빼줌으로써 그 수치를 쓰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 밑에 나온 D는 뭘까요? D는 M과 M의, 소문자 M의 편차의 절대값의 N일 이동 평균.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이런 개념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 되겠고요. 거기에 영 점 영일오를 이제 곱해서 쓴다는 거. 요거는 이제 통계학적인 수치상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요 정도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씨씨아이의 계산 예인데요. 좀 전에 보신 식에 따라서, 어, 그 계산에 의해서 나온 값이고, 여기 갈색으로 표시된 게 바로 CCI 값입니다. 그래서, 어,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중간에 영선을 그었을 때 위쪽이 상승 추세, 아래쪽이 하락 추세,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떨어졌을 때, 영과 많이 떨어졌을 때 상승 추세가 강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영과 많이 떨어져서 아래로 형성되었을 때 아, 하락 추세가 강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분석법을 한번 보겠는데 어떻게 활용되는지, 먼저 방금 전에 설명드린 영선을 기준으로 매수 매도를 포착하는 방법 아주 쉽죠. 계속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어, 익숙하실 겁니다. 그래서 영선을 아래쪽으로 하향 돌파할 때 우리는 매도 신호로 보고요. 주가에서는 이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영선을 아래쪽으로 하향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 신호로 보고요. 어, 주가에서는 이 부분. 그 다음에 반대로 영선을 위쪽으로 상향 돌파할 때 우리는 매수 신호로 보고요. 주가에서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마-, 역시 마찬가지로 영선을 상향 돌파하기 때문에 매수 신호로 보고요. 요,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했다, 매도, 매수했다, 매도. 그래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어, 시그널을 우리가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과열 침체 기준선인데요. 이것도 많이 보던 거죠. 그래서 지금 CCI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백, 마이너스 백을 과열 침체의 기준으로 봅니다. 그래서 플러스 백, 요 부분을 과열 기준선으로 보고요. 마이너스 백, 요 분홍색, 요 부분을 우리는 침체 기준선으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이 부분을 과열 양상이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침체 양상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과열 침체일 때 우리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 포착하는 방법은 이 역시 이전 설명드린 거랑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과열되어 있을 때 우리는 과열되어 있기 때문에 매도를 준비해야 되죠. 매수는 어, 중지를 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매도를 준비해야 된다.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요 백선에서 아래쪽으로 하향 돌파할 때 우리가 매도 신호라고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주가를 봤을 때는 대충 요 부분이고 정확하게는 한 이 부분에서 우리가 매도를 어, 파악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 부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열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 요 빨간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과열 판단해서 매도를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백선을 하향 돌파할 때 우리가 정확하게 매도 구체적인 시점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로 보면 이 부분이 되겠고요. 정확하게는 구체적으로는 한 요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매도를 어, 시점을 어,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역시 마찬가지로 침체 국면 파란 부분에서 매수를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로 따지면 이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어, 이 신호 역시 분석기법에 따라서 여기서 매수해서 이쪽에서 매도해주는 그런 시그널이 나오기 때문에 예, 굉장히 나쁘지 않은 굉장히 좋은 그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